인천광역시 강화군에는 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 길사모라는 순수봉사단체가 있습니다. 길사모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발기인 대회를 거쳐 많은 준비 과정 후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사일 정식 단체 등록을 마친 봉사단체입니다. 그 목적은 친목, 봉사, 꿈나무로 그동안 수많은 봉사활동을 해왔지만 대표적인 봉사는 주위 독거가정을 위한 프로젝트이며 그 중에 자랑할 만한 것은 매주 반찬을 만들어 길상면 열다섯 개리 삼십이여 가정에 골고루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전해드린 지가 벌써 유월 십칠일이 백오십칠 회째입니다. 그 외에도 시즌별 이불을 빨아들이기도 하고 미용 봉사도 실시하며 길상면 열다섯 개리 열일곱 개 마을 회관을 여름, 겨울 들어가기 전에 에어컨 보일러, 가스전기 등 안전점검과 수리를 해드립니다. 또한 꿈나무팀은 길상면의 근본인 길상초등학교 꿈나무들을 위해 외부에서 지원되지 않는 방식으로 어린이들의 꿈과 이상을 드높일 수 있는 지원을 합니다. 그 예로 이천이십삼 년 길상 어린이 합창단을 오디션을 통해 창단하여 매주 화요일마다 훌륭한 지도교수님을 모셔서 수업하고 있습니다. 길사모의 일부 봉사활동이 연합뉴스티비의 아름다운 사람들의 백칠십사 회차로 방영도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길사모의 봉사활동을 기록도 하며 많은 사람들과 봉사에 대한 소통을 위해 유튜브를 개설합니다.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예쁜 길사모의 용기를 주고 다른 많은 분들도 봉사의 마음을 채워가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